자, 롯데시네마 청량리, 청량리 롯데시네마 갑시다. 오늘은 글래스 개봉일입니다. 음, 언글, 언브레이커블 보고 스물세 개 아이덴티티 그거 보고 이십삼 아이덴티티 그리고 글래스를 보네요. 여기 보시면 왼쪽이 롯데백화점이고 여기 청량리역으로 올라가는 데가 있거든요. 일로 올라, 어머, 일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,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났습니다. 뭐 엘리베이터가 있긴 한데 올라가지요. 아, 아, 한 대는 해도 살아있네. 청량리역으로 가는 게 빨라요. 백화점으로 가면 사람도 많고 밤에서는 뭐, 날 뭐, 사람 다 많겠다 여기도. 네, 평일 저녁에 혼자 영화 보러 가지요. 올라가다 보면 <clears throat> 롯데마트도 있고 토이저러스도 있어요. 그래서 애들가 오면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<laughs> 토이저러스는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요. 네, 보이시죠? 일로 가면 뭐 롯데시네마 있는데 저는 네, 일로 한번 가보죠. 저기 있나? 아, 저도 고장이네요. 예, 청량리역으로 갈게요. 근데 입구가 뭐 길이 여러 군데라 예, 잘 돌아다니다 보면 잘 갈 수 있어요. 자동문 열려라. 아, 여기가 청량리역입니다. 아, 일월달이라 조금 춥네요. 아, 이제부터 빨리 감기. 여기가 식당 꽤 많아가지고, 예, 롯데백화점 지하에서 안 먹어도 돼요. 아이고, 한 바퀴 돌까요? 아, 이렇게 있어요. 롯데리아도 있고, 이쪽으로 가면 지금 현재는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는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대충 여기엔 이런 게 있다 정도만. 네, 롯데리아랑 케이에프씨 있죠? 보이죠? 예. 다시 우리는 롯데 시네마로 갑시다.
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면 돼요. 설마 이렇게 했다고 헤매진 않겠죠? 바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면 돼요. 밑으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도 있네요. 여기가 아 여기도 식당 간가. 아, 여기 롯데마트. 여기서부터 롯데마트. 트레저로. 우와, 무슨 청량리 오픈한다고 저까지 걸었냐? 여기가 오 층, 토이저스는 육 층. 근데 지하철에서 아까 이렇게 올라오면 층수 개념이 점점 사라집니다. 정확히 몇 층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여기 하이마트가 있어요. 토이저스 옆에. 핸드폰 좀 보다 보면 시간이 금세 가지요. 엘리베이터도 있는데, 예, 약간 뭐 구경하면서 가는 거죠. 여기 토이저스 보이죠? 하이마트 올라갑니다. 오,
마누라는 아트감독이네. 얘 이거.
여기가 청량리 롯데시네마예요. 여덟 시 반 영화인데, 아, 사람 진짜 없다. 대박. 오, 진짜 썰렁하네. 목요일인데 오늘. 어쨌건 청량리 롯데시네마는 이렇게 생겼어요. 똑같이 생겼죠 뭐. 없나? 없네. 진짜 아무것도 없죠? <laughs> 아, 없어요. 할 게 없네. 동전 좀만 기다렸다가, 어, 인형 뽑기네. 좀만 기다렸다가 영화를 보겠습니다. 글래스.